여러분 안녕하세요. 섬마을입니다. 이렇게 작은 화분을 담아서 키울 수 있는 삼구 화분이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삼구 화분이라고 써져 있죠. 천 원짜리고요. 여기다가 제가 이 상추를 직접 심어서 수직으로 키워보려고 합니다. 구멍이 이렇게 크게 뚫려 있죠. 그래서 이 모기장을 깔아서 흙을 담아야 되겠죠. 모기장 없으시면 양파망을 깔아주세요. 이 흙은 상토이고요. 여기다가 유기질 비료를 한 줌 넣어주겠습니다. 물을 넣어서 반죽을 해주시고요. 흙이 촉촉한 상태가 돼야 됩니다. 제가 일 년 전에 수직으로 페트병을 이용해서 화분을 만들어서 상추를 키웠습니다. 꽃보다상추 십오 번이고요. 또 다 자라서 수확을 한 거는 꽃보다상추 이십이 번입니다. 그리고 딸기 스티로폼 상자를 이용해서 만든 거는 꽃보다상추 이십삼 번이니까 참고하시고요. 이렇게 일단 세 군데다가 흙을 놔서 이 모기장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해주시고요. 이제 베란다 같은 데서 이제 채소나 또 꽃이나 이런 걸 키우다 보면 아무리 베란다가 넓어도 좁게 되죠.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용해서 수직으로 상추를 키우시다 보면 공간을 조금만 차지하기 때문에 좋습니다. 그리고 또 키우는 재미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흙을 적당히 담아서 살살 눌러주시고요. 너무 꽉꽉 누르시면 또 물을 줬을 때 물이 잘 안 내려가겠죠. 또 화분이 예쁘면 또 다른 집에 없는 게 있으면 또 키우는 재미도 있죠. 이 상추 모종은 <laughs> 제가 겨울 동안에 키웠는데요. 이 심을 데가 없어서 그냥 놔뒀더니 이렇게 상추가 모종판에서 늙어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누런 잎이 보이시죠? 이렇게 이 상태로 안 심고 놔두면 이 상추가 죽어버리게 됩니다.
이렇게 누런 잎은 떼고 심으셔야 되겠죠? 뿌리를 보시면 이게 누렇죠. 꽉 차 있고, 그래서 이제 더 누래지게 되면 뿌리가 썩게 됩니다. 그래서 상추가 죽게 되는 거죠. 더 이상 양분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. 이거는 제일 밑에 칸이기 때문에 상추를 살짝 옆으로 심어야 되겠죠. 이렇게 누런 잎은 떼고 심으셔야 되고요. 어떤 분께서 상추 이파리를 몇 잎 떼고 심어야 되냐고 물어보신 분이 계시는데, 멀쩡한 이파리는 떼지 마시고요. 이렇게 누런 잎만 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뿌리가 너무 꽉 차 있으면 밑에 쪽은 떼시고, 또 꽉 차지 않은 상태면 살살 밑에만 풀어주시면 되고요. 그렇게 해야 뿌리가 새 뿌리도 빨리 나고 빨리빨리 퍼지게 되겠죠. 살살 떼주시고요. 이렇게 미리 흙을 담아놨고요. 이렇게 밑에 쪽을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홈이 왜 있을까 궁금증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우연히 이렇게 올려봤는데 이렇게 보시면 딱 맞죠. 그래서 아싸 이거구나 싶었습니다. 자, 이 상추를 여기다 심어줄 거고요. 그래서 여러분께 이 상추를 빨리빨리 키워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아무래도 좁은 공간에서 또 키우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자, 이렇게 이파리를 떼주시고요. 자, 요거는 사온 모종입니다. 이렇게 풀렀더니 너무 기니까 좀 자르셔도 되겠죠. 이렇게 뿌리를 건드린 이러한 상추나 또는 다른 식물들은 심고 나서 바로 햇빛에다 놓으시면 안 됩니다. 얘도 좀 적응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를 건드린 식물은 심고 나서 한 삼 일 정도는 밝은 그늘에다 놔주시기 바랍니다. 또 너무 컴컴한 데 놓으시면 안 되고 햇빛이 살짝 지나가는 밝은 곳에 놔두시면 됩니다.
적당히 심어주시고요. 이렇게 누래진 잎만 떼주세요. 또 영상을 다 안 보고 몇 이파리 떼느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한번 사용하셨던 흙 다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제 영상 중에도 흙 재사용한 거 이제 비료를 얼마큼 넣는지 비교 실험하는 영상이 있죠. 한번 사용한 흙은 그냥 심으면 식물이 자라지 않습니다. 꼭 유기질 비료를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아까운 흙 다 버리지 마시고요. 이렇게 다 심어 주었고요. 밑에다가 바퀴 달린 화분 받침을 놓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햇빛이 있는 방향으로 가끔 돌려주시기 편하시겠죠. 이렇게 다 심고 물을 흠뻑 주시고 겉흙이 마르면 물을 주시면 됩니다. 뿌리를 건드려 놨기 때문에 한 삼 일 정도는 반그늘에 놔주시기 바랍니다. 와, 이렇게 예쁘게 잘 컸습니다. 요 앞에 영상이 있었는데 제가 잘못해서 날아가 버렸고요. 지금 이 상태가 한 한 달 정도 큰 상추입니다. 날씨가 좀 저녁에 춥기 때문에 빨리 크지 못했습니다. 이제 조금만 더 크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커주었습니다. 수직 화분으로 키운 상추 열흘 동안에 이렇게 엄청 자랐습니다. 온도가 좀 올라갔죠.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자랐습니다. 이제 요 정도면 수확을 해서 먹어도 되겠죠. 너무 멋지게 잘 자랐습니다. 이제 오늘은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상추를 수확을 해보겠습니다. 약간 돌리듯이 상추 잎을 떼시면 깨끗하게 떨어지죠. 상추 잎 끝을 줄기에 남겨놓으면 이 상추 줄기가 너무 빨리 올라와 버리기 때문에 깨끗하게 제거해 주시고요. 상추가 너무 깨끗하게 잘 자랐습니다. 벌레 한 마리 없고요. 이런 잎은 버려야 되겠죠?
아침까지 비가 와서 이렇게 물이 줄줄 흐르고 있죠. 자, 이쪽도 수확을 해보겠습니다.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너무 먹음직스럽게 들리죠? 이렇게 깨끗합니다. 키워서 먹는 상추는 정말 맛있습니다. 이 상추가 한 뼘 넘게 컸죠. 너무 커도 맛이 없습니다. 적당할 때 수확을 해서 드셔야 되겠죠? 자, 이만큼 수확을 했습니다. 여러분도 이 맛있는 상추를 키워서 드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